네, 에, 반갑습니다. 네, 자, 국제거래법 어, 십오 주차 마지막 주입니다. 어, 전반부 어, 삼 회분, 어, 전반부가 되겠죠. 어, 삼 회차씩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난 시간에 상사 중재 절차의 진행 과정 하다가 어, 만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교재 에, 오백십삼 페이지 판정 권한에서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중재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당사자 자치 원칙이 적용되는 영역이고요. 당사자가 어떻게 합의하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강행 규정, 뭐 공적 질서에 관련한 조항들에 위반, 위배되지 않으면은 그 합의대로 유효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중재 판정부의 판정 권한의 범위도 어, 그 어, 중재 합의에 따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 이 부분에 관해서 중재 합의가 있으면 어, 그에 따라 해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 설명이 되어 있지만 중재 판정부의 판정 권한, 판정 관할권, 어, 뭐 jurisdiction이라고 부르죠. <coughs> 이 부분은 어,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권한의 범위가 되겠고, 어, 말씀드린 대로 항상 당사자 합의에 의하여 어, 정해지기 때문에 에, 당사자 간 어, 어, 합의가 어, 유효하다면 어, 문제될 것이 없겠습니다. 그 합의에 따르고요. 에, 그래서 이제 중재 판정 혹시 뭐 영화에도 가끔 나오나요? 보면은 이제 중재인이 나와서 나는 당, 여러분의 합의에 따라서 이러이러이러한 권한을 부여받은 중재인입니다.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하죠. 그리고 그 부여받은 중재 권한, 중재인의 권한만을 행사할 수 있고 그 범위 내에서 심리하고 심판하게 됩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론 이제 그 우리 국제소송 관련해서도 음, 법원이 뭐, 뭐 당사자 아, 처분권주의랄지 변론주의에 구속된다. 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그런 어, 법리와 뭐 비슷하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은 뭐 더더욱 그 합의에 구속된다는 어, 그런 성격이 강하죠. 에, 그러나 한 당사자가 중재판정부의 판정 권한을 규정한 중재합의 자체의 유효성이나 중재조항 범위를 다투는 경우에는 중재합의에서 정한 중재판정부의 판정 권한이 어떤 효력을 갖는지 문제가 생긴다. 어, 뭐 이에 관해서 다툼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뭐 국제 에, 소송 관련해서도 어, 뭐 법원의 법리랄지 에, 에, 또 당사자 처분권주의에 따라서 또 변론주의에 따라서 어, 법원이 재판을 잘못했다 이렇게 해서 뭐 다투는 경우가 소송 절차에도 있는데요. 음, 뭐 그와 유사하게 에, 뭐 이러한 음, 중재 합의 범위랄지 에, 뭐 효력이랄지 다투어질 수 있겠습니다. 자, UNCITRAL 중재 규칙에 의하면 중재 합의 유효성이나 범위를 다투는 당사자의 협조 없이도 중재인은 선정될 수 있는데, 에, 일단 중재인이 선정되어 중재 판정부가 구성되면 중재 판정부 스스로 판정의 권한의 판정 권한의 존부에 관하여 결정할 권한을 갖는다. 그러니까 아, 이게 중재합의 유효성이나 범위를 다툰다고 해서 이걸 그냥 마냥 두면은 어, 절차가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일단 어, 중재인을 선정하도록 하고 그 중재인이 이제 판정 권한 존부에 관해서 결정을 한다는 것이죠. 또한 중재에 적용될 법이 분리성의 원칙, 어, Doctrine of Separability 또는 뭐 Severability 에, 이렇게 부르는데, 에, 이 분리성의 원칙을 채택하였다면 중재 조항은 계약의 다른 조항과는 독립한 어, 조항으로 간주되어 별도로 그 유효 여부가 고려된다. 아, 그래서 이제 분리성 원칙에 따라서 그러니까 원 계약에 쭉 어, 계약 조항이 있고 말미에 이제 중재 조항이 있는데, 에, 이 중재 조항은 말씀드린 대로 어, 뭐 예컨대 원 계약이 뭐 취소나 무효되었다고 해서 이 이게 무, 취소나 무, 어, 이, 이 조항, 중재 조항의 효력이 무효가 되는 것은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그 취소나 무효랄지 그러한 법적 문제들을 다투기 위해서 중재 합의를 했으니까 이 중재 조항은 이제 에, 그러한 경우에도 어, 유효하다고 봐야 됩니다. 어, 특히 당사자들은 그러한 어, 중재 조항의 성격을 다시 한번 조항에서 어, 합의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중재 조항은 어, 분리성 원칙, Doctrine of Separability, 분리성 원칙에 따라서 독자적이다 이렇게 합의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조항을 두는 경우도 있어요. 어, 두는 게 보다 명확하겠죠. 음, 그렇지만은 해석상 이 중재 조항은 어, 기본적으로 이 분리성 원칙 어, 에, 따라서 어, 독자적으로 어, 유효하다 뭐 이렇게 해석, 어, 이해되는, 어, 해석되는 것이 보통입니다. 에, 다음으로 이제 중재 절차 관련해서 중재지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에, 중재 판정부 판정 권한에 대한 다툼이 없는 경우에 에, 중재인의 우선적 임무는 중재 장소 또는 중재지를 정하는 것이다. 물론 이 경우에도 당사자가 중재지를 명확하게 합의하였다면 중재인은 이에 구속된다. 아, 만약 당사자 계약에서 이를 정하지 않았다면 중재판정부가 중재지를 결정한다.
예, 국제상사중재의 경우에 보통 제삼 국이 중재지로 선택된다. 아, 그러니까 아, 공정한 제삼 국이 중재지로 선택이 돼야 되겠죠. 만약 당사자가 중재지를 선택하지 않은 채 특정 국가의 실체법이 계약에 적용된다고 합의했다고 해서 중재지가 반드시 그 국가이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당사자는 중재지에 관하여 합의가 없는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 그러니까 중재지에 관한 합의는 없고요. 어, 특정 국가의 실체법이 계약에 적용된다. 그런 합의는 있다. 그러면은 이게 알게 모르게 묵시적으로 어, 이 나라를 중재지로 선택한 것 아니냐. 아, 뭐 이렇게 에, 해석할 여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에, 보통 그렇다고 해서 이 중재지라는 것은 아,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에, 이렇게 묵시적으로 중재지를 합의하는 것은 이제 바람직하지 않고요. 어, 어떤 묵시적 합의에 관해서는 그걸 인정하는 어, 지 않는 것이 보통입니다. 중재가 행해지는 국가의 법이 일반적으로 중재 절차에 적용될 중재지법이 되는데, 중재지법은 몇 가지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먼저 중재지법은 어, 당사자가 구속력 있는 중재합의를 하였는지 여부를 결정하고, 그러니까 구속력 있는 중재합의가 있었냐, 이것도 어, 중재지법에 따라요. 어? 그러니까 이 중재지, 중재지법이라는 것이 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이제 그런 얘기가 됩니다. 중재합의에 흠결된 부분이 있는 경우에 이를 보충한다. 그러니까 중재합의가 명확하지 않고 흠결이 있다? 그러면 또 그것도 중재지법을 봐야 돼. 그러니까 중재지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당사자가 합의하거나 중재판정부가 정한 중재 절차 유효 여부는 어, 중재지법의 강행 규정해야 한다. 어, 중재지법에 어떤 강행 규정이 있는지 이걸 봐야 돼요. 중재지는 어, 중재 판정이 법원의 심사를 받는 경우에 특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나중에 중재 판정을 해도 이제 법원의 심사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한 경우에는 또 역시 중재지, 중재법이 적용되니까 아, 역시 중재지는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이죠. 자, 다음은 이제 그 절차가 이제 진행이 되겠죠. 뭐 중재 진행에 관한 설명이 있습니다. 당사자들이 공정하고 평등하게 취급되는 한도에서 중재판정부는 적절하다고 인정되는 방법으로 중재를 수행할 수 있으며, 어, 항상 이 중재 절차는 공정하고 평등해야 한다. 아, 이걸 염두에 두세요. 어, 그리고 정한 방법에 따라 중재판정부는 심리를 진행하고 증인을 신문한다. 어느 언어를 중재 절차에서 사용할 것인지는 당사자나 그들의 중재 대리인 그리고 중재판정부에 모두 중요하다. 또한 지정된 언어는 구두 심리와 서류에서도 사용하기 때문에 어떤 언어를 선택할 것인지는 중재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이다.
언어의 선택에 있어서도 당사자의 합의에 따르며 합의가 없는 경우에는 중재인들이 이를 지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에, 다음으로 청구와 방어에 관한 설명이 있습니다. 음, 이제 능동적 당사자는 적극적으로 청구를 할 테고요. 수동적 당사자는 어, 그에 대해서 항변을 제출하고 뭐 반대되는 증거를 제출하고 방어를 하겠죠. 중재에서도 소송과 마찬가지로 당사자들은 서류, 특히 청구와 이에 대한 방어를 진술한 서류를 교환하게 되는데, 이러한 서류 교환에 의하여 중재의 초기 단계에 분쟁의 쟁점이 구체적으로 드러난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제 우리 국내 민사소송 절차도 그렇습니다. 뭐 에, 집중 심리제랄지, 예, 그래서 에, 그 소송 절차를 어, 초기에 이렇게 에, 집중적으로 어, 해서 어, 분쟁의 쟁점을 미리 이렇게 드러내고 절차를 신속하고 어, 그리고 효과적으로 진행시키는 그런 어, 어떤 어, 제도를 우리가 채택하고 있죠. 어, 역시 그 중재 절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운시트랄 중재규칙은 청구 내용의 진술의 사실관계와 쟁점, 그리고 구제수단의 성격 등이 포함될 것을 요구한다. 어, 그래서 어, 청구 내용에서 어, 이제 에, 그러니까 우리 소장 관련해서 어, 최소 필요한 어떤 기재사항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예, 역시 마찬가지로 그 청구 어, 중재 절차에서도 이 청구 내용이 명확하게 이렇게 에, 어, 주장이 되어야 아, 이 절차 진행에 있어서 어, 어, 그것이 이제 에, 어떤 중재 절차가 어떤 효과적인 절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재 규칙 자체에서 어, 그런 걸 요구하고 있어요. 청구 내용의 진술은 중재 개시 통지에 포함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어, 사후에 서면으로 제출될 수도 있다. 상대방은 청구의 진술에 포함된 사항에 대하여 답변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그 민사 소송 절차에 있어서의 뭐, 어, 소장 그리고 답변서 부분하고 어, 뭐 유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 만약 정당한 사유를 적시하지 아니한 채 방어 또는 항변을 제출하지 않은 경우에는 어, 절차는 계속 진행되며 궐석 중재 판정이 선고될 수도 있다. 뭐 우리 궐석 재판이라고 하죠. 소송 절차에서는 뭐 중재 절차에도 뭐 이런 유사한 어, 규정들이 있습니다. 자, 증거의 수집과 제시라고 하겠는데요. 음, 중재 효율성은 중재인이 분쟁을 적절하게 해결하기 위하여 필요한 증거를 적게 획득할 수 있는지 여부에 에, 좌우된다.
어, 그러니까 아, 중재 절차가 효율적으로 잘 진행되었느냐, 아, 예, 증거의 수집과 제시 부분이 이, 상당히 중요한 어, 영향을 미치죠. UNCITRAL 중재규칙은 이른바 당사자주의에 따라 음, 청구나 방어를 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실의 증명 책임을 이를 주장하는 자에게 부과한다. 예. 우리 국내 소송법, 어, 그러니까 소송 절차에 있어서 어, 뭐 소송법 규정도 이렇게 증명 책임, 입증 책임 관련해서 이게 보통 그 사실을 주장하는 자가 입증 책임을 부담하는 것이 원칙이죠. 물론 중재 판정문은 당사자에게 서류나 기타 증거를 제출할 것을 명할 수 있다. 예, 그, 에, 우리 뭐 소송 절차에서도 어, 법원이 뭐 어떤 일정 명령을 내리죠. 증거 어, 조사 절차에 있어서 뭐 서류 제출 명령이랄지 뭐 증, 음, 어, 중재 절차도 그렇습니다. 음. UNCITRAL 중재규칙은 중재 판정부로 하여금 특별한 쟁점에 관하여 전문가를 선정하여 어, 보고를 받을 수 있도록 할 뿐 아니라 당사자도 자기의 이 전문가를 어, 선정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 예. 예, 전문가 증인, 어, 소위 이제 에, 우리 expert testimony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그 소송 관련해서 전문가의 증언을 들을 필요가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증거조사 절차의 하나로 expert testimony, 예, 전문가 증 관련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증거법의 준거법의 확정. 준거법이라는 건 적용될 법이란 뜻이에요. 어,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아, 그래서 어, 이제 준거법을 정해야 됩니다. 이게 섭외 사건이니까 뭐 소송 절차도 그렇지만은 뭐 중재 절차도 적용될 준거법을 정해서 어, 그 준거법을 적용해야 되겠죠. 예, 당사자는 중재 합의와 함께 일정한 어, 실체법에 따라 분쟁이 해결될 것을 정하는 것이 보통이다. 당사자들은 어떠한 실체법이 적용돼야 할 것인지를 어, 중재합의 자체나 준거법 조항에 명시할 수 있다. 원계약의 준거법 지정에 관한 어, 뭐 합의를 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사후에 무슨 어, 중재에 관해서 합의하면서 뭐 또 준거법에 관해서도 합의할 수 있겠습니다. 준거법에 관한 당사자 간 합의는 강행 규정이 적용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구속력을 갖는다. 역시 마찬가지로 당사자치 원칙에 따르겠습니다. 이와 같은 명시적 준거법 선택이 없는 경우에도 준거법 선택은 일정한 상황, 예를 들어서 특정 장소에서 중재에 의한다고 정하는 계약으로부터 추단될 수도 있다. 예, 간접적으로 준거법 선택 합의가 아, 의제될 수, 어, 그, 뭐, 뭐, 그 추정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 뭐 의제하고 뭐 추정하고는 좀 다르죠. 예. 의제라는 건 법에 의해서 그렇게 본다는 것이고요. 추정이라는 것은 반증에 의해서 어, 예. 반증에 의해서 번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의제 또는 뭐 간주 뭐 이런 표현은 어, 법이 그렇게 에, 본다는 거예요. 에, 에, 추정은 이제 해석상의 문제고 어, 그렇게 추정하고 어, 반증 있는 경우에는 번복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계약으로 어, 그런 어, 예컨대 그 중재지 합의로부터 어, 준거법 선택에 관한 합의를 뭐 추정할 수도 있겠습니다. 음, 아까 반대는 좀 <laughs> 어, 인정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그랬죠. 예, 예, 그러니까 중재지 선정이 중요한 의미를 갖기 때문에 예, 이게 묵시적으로 이렇게 예, 추정하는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계약에서 분쟁에 적용될 준거법을 정하지 않은 경우에 운시트랄 중재규칙은 국제사법 규칙에 의하여 결정된 실체법을 적용하도록 하고 있다. 그러니까 국제사법, 음, 소송 절차와 마찬가지로 국제사법을 봐야 됩니다. 이 규정은 실제 적용에서 어려운 문제를 야기하는데, 이는 국제사법은 국내법이기 때문에 에, 중재인이 특정 국가의 국제사법에 반드시 구속되지 않는 국제상사중재에 있어서 국제사법이 언제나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그래서 국내 법관이 국제사법을 들여다보는 것하고 이 중재인이 국제사법을 들여다보는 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음 이제 에, 법관은 어 이제 법을 들여다보고 적용하는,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국제사법, 어, 우리 대한민국 의회가 제정한 국제사법에 따라 준거법을 선택하는 것이 좀 어, 어색하지 않은데, 이 중재인은 국제적 성격이 있고요. 그러니까 특정 국가의 국제사법에 꼭 구속되는 것도 아니고 법관하고 이 부분은 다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이제 에, 에, 국제사법이 이 상사중재에서 어떤 준거법 선택 기준으로 적용될 때는 어, 좀 주의를 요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법정지 법원은 어, 자국 국제사법을 적용한 결과 중재지법을 준거법으로서 어, 적용하는 경우가 많을 것이다.
그래서 어, 중재지법이 준거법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중재지는 중재합의 효력을 결정하는 기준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또한 경우에 따라서는 중재인이 실체법으로서 국내법이나 관련 조약뿐 아니라 상임법을 적용하기로 할 수도 있다. 예. 중재합의에 따라서 어, 어떤 적용될 규범을 명확히 해서 합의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제일 바람직할 수 있어요. 자, 다음으로 이제 중재 판정 음, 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중재 판정 음, 가 아, 사실관계를 확정하고 적용된 법을 결정하면 정해진 준거법을 분쟁의 대상이 된 사안에 적용해서 중재 판정을 내리게 되겠습니다. 아, 근데 중재인이 복수인 경우에는 다수결에 의하게 되어, 어, 되겠고요. 예, 중재 규칙에 관련 조항들이 있습니다. 중재 판정과 관련하여 생기는 문제 중에 하나는 판정 이유를 적시하여 판정을 하여야 하는지 예, 문제인데, 예, 예, 운시트랄 중재규칙은 당사자가 달리 합의하지 않는 한 판정 이유를 기술하도록 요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이게 이제 적법 절차의 한 원칙이죠. 예, 어떤 공적인 결정에 대해서는 그에 대한 어, 합리적인 이유를 붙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취지가 운시트랄 중재규칙에 있고요. 자, 상사 중재 판정이 이제 있게 되면은 그걸 승인 받아 집행하는 문제가 있겠죠. 우리 국제소송 관련해서도 외국 판결의 승인 집행 관련한 부분을 봤습니다. 이 상사 중재 판정의 승인 집행 관련해서는 이제 뉴욕 협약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예, 중재가 소송에 대해서 갖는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이 중재 판정의 국제적 승인이나 아, 집행이 예, 용이하다는 점입니다. 예, 그것이 이제 뉴욕 협약을 통해서 가능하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천구백오십팔 년 유엔 상사중재위원회에서 채택된 외국 중재 판정의 승인 및 집행에 관한 뉴욕 협약, 예, 뉴욕 협약이 있다는 것이죠. 어, 예, 이 뉴욕 협약에 따라서 국제적인 중재계약 또는 중재 판정을 통일적으로 집행하기 위한 어, 국제 체제를 확립하려는 양자간 어, 또는 다자간 노력이 결실을 맺은 바 있고요.
어, 뉴욕 협약은 이천십사 년 시월 현재 백오십이 개 국가가 가입하고 있어서 매우 광범위하게 수용되고 있는 조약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백오십이 개 국가가 가입했다는 것은 굉장히 성공적인 조약이고 의미가 큰 조약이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 팔 일 뉴욕 협약에 가입하여 동협약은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구 일부터 우리나라에서 발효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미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 뉴욕 협약에 가입돼 있어요. 에, 뉴욕 협약이 적용되는 적용 범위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 씨아이에스지가 아, 직접 적용, 뭐 간접 적용되는 그 적용 범위가 있고 그에 관련해서 우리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법규범, 어, 뭐 우리가 공부할 때는 이렇게 적용 범위 문제를 봐야 돼요. 어, 자, 뉴욕 협약에는 대부분 국가가 가입하고 있는데 그 적용 범위와 관련해서 협약 제일 조는 협약이 중재 판정의 승인과 집행을 구하려는 국가 이외의 국가에서 내려진 판정에 적용되며, 그러니까 외국 중재 판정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어, 국내 중재 판정은 특별히 이 뉴욕 협약이 문제되지 않죠. 음, 적용 범위에 해당하지 않겠습니다. 에, 또한 중재 판정의 승인과 집행을 구하려는 국가에서 국내 판정이라고 여겨지지 않는, 어, 중재 판정에도 적용된다고 함으로써 광범위한 적용 범위를, 어, 규정하고 있다. 예, 그래서 예, 협약 제일 조, 어, 에서는, 어, 그러니까, 어, 외국 중재 판정, 결론은 그러니까 외국 중재 판정으로 인정되는 경우에 에, 승인 집행받아, 어, 어, 뉴욕 협약에 따라서 승인 집행받을 수 있다. 음, 그 적용 범위가 이제 그렇게 되겠습니다. 어, 다만 이제 일 조 삼 항에 보면은 유보 조항이 있어요. 어, 뉴욕 협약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 조 삼 항을 보면 먼저 어느 국가든지 상호주의를 근거로 하여 협약을 다른 체약국에서 내려진 판정에 대해서만 적용할 것을 어, 선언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상호주의에 따라서 이게 제약받을 수 있고요. 우리나라를 비롯한 대부분의 체약국들은 상호주의에 따라 뉴욕 협약의 적용을 체약국에서 내려진, 어, 중재 판정에만 적용한다는 유보 선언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상호주의 원칙에 따르면은 그 승인 집행은, 어, 그 체약국 간에만, 어, 그 가능하겠습니다.
또한 뉴욕 협약은 어느 국가든지 이 같은 선언을 하는 국가의 법에 따라 상사적이라고 인정되는 법률관계로부터 생기는 분쟁에 대해서만 협약을 적용한다고 선언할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국제 상사중재에 관해서 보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것이 상사적 성격을 가져야 됩니다. 에, 그러니까 음, 뭐 공법적 성격을 가지는 주제랄지, 에, 뭐 특별한 어, 그러니까 상사적이라고 볼 수 없는 예외적인 어떤 사법적 성격의 계약이랄지 뭐 이런 것들은 어, 배제되겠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보통 그 사법적 성격의 계약은 어, 그 보다 어, 상사적이라는 범위 내에 포함된다고 보다 적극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일반적인 에, 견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뉴욕 협약은 중재 판정뿐 아니라 중재 계약 또는 중재 합의에도 어, 적용된다. 따라서 체약국 법원에서 당사자가 중재 회부하기로 합의한 사안에 대해서 어, 소송이 제기된 경우에 에, 동법원은 뭐 당사자 요청에 이를 중재에 회부해야 한다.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